안녕하세요, 보라왕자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포따님 출처인 미니어처 허니버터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은 종이판에 주제와 경화제 그리고 노란색 물감을 짜주세요. 이렇게 레진을 짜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꿀같이 색깔이 드러나게 조금씩 조금씩 묻혀가면서 색을 맞춰주세요. 이렇게 꿀 색깔을 만들어줍니다. 다음 여기에 허니버터칩 토핑들을 넣어줄 건데 포따님 영상 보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채색도 한 거고요. 대충 채색했습니다. 이 감자칩 토핑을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초점 죄송합니다. 네, 확대를 해볼게요. 다음에 섞어주세요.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거 파슬리 가루 표현제 있잖아요. 이거를 약간만 뿌리신 다음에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뿌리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좀 파슬리 가루가 잘 안 보이면 조금씩 더 뿌려줍니다. 초점 안 맞춰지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. 지금 핸드폰이 지금 맛이 진짜 나와가지고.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그릇을 준비하셔서 담아주시면 돼요. 이거 물풀 그릇이고요. 잘 담아줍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잘 펴주세요.
잘 펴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허니버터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포따님 출처고요. 전 출처를 밝혔습니다. 출처를 밝히라고 하셔서 밝혔고요. 일단 어차피 밝혀야 되지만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미니어처 허니버터칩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